오늘은 소고기 부위별 명칭과 특징, 그리고 요리 시 알맞은 부위별 용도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 목심. 목심은 소의 목 부분으로 고기결이 거친 편이나 고기의 맛을 내는 엑기스가 많아 오래 삶아 맛을 내는 요리에 적합합니다. 얇게 썰어 불고기로 사용하거나 국거리로 쓰입니다. 2. 등심. 등뼈를 감싸고 있는 부위로 마블링 근내지방이 많고 육질이 뛰어나 구이나 스테이크, 전골 요리에 적합합니다. 3. 채끝. 허리뼈를 감싸고 있는 부위로 육질이 부드럽고 마블링이 적당하여 구이나 스테이크용으로 좋습니다. 4. 안심. 등심 안쪽에 있으며 육질이 가장 연한 최상품 부위로 꼽습니다. 고기결이 곱고 지방이 적어 담백한 맛을 내어 고급 스테이크나 구이, 전골용으로 쓰입니다. 5. 설도. 소 뒷다리 쪽에 있으며 지방이 적고 단백질이 많아 산적이나 장조림, 육포용으로 쓰입니다. 6. 우둔. 엉덩이 부위로 지방은 적고 살코기가 많아 산적, 장조림, 육포, 불고기, 육회, 이유식 등 다양한 요리에 쓰입니다. 7. 양지. 가슴에서 배 아래쪽까지 이르는 부위로 지방이 많아 고소한 맛을 냅니다. 국거리나 구이, 육개장, 탕용으로 주로 쓰입니다. 8. 갈비. 갈비뼈에서 나오는 골즙과 갈비뼈 사이의 살코기에서 나오는 육즙이 어우러져 풍미가 좋습니다. 불갈비, 찜, 탕, 구이 등 다양한 용도로 쓰입니다. 9. 앞다리. 운동량이 많아 육색이 짙고 질기지만 단백질과 맛을 내는 성분이 많습니다. 용도 육회, 스튜, 탕, 장조림, 불고기. 10. 사태. 다리 허벅지 부위로 질긴 편이나 오래 끓이면 연해지며 담백하여 깊은 맛을 냅니다. 육회나 탕, 찜, 장조림 등으로 좋습니다. 운동을 많이 하는 사태, 앞다리, 뒷다리 등은 식감이 조금 질겨 오래 익히거나 얇게 썰어 조리하는 용도로 사용하고, 운동을 많이 하지 않는 등심, 안심, 채끝 등은 부드러워 구이용으로 많이 이용합니다. 부위별 명칭과 특징을 알고 용도에 맞게 조리하시면 보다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소고기 부위별 요리 용도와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앞으로 실생활에 필요한 정보 많이 업로드할 테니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